와, 안녕하세요. 오늘 대박이네요. 네. 네, 태양이 인천대교를 지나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. 이거 들고 뭐 한 2, 3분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, 네. 와, 이게 눈으로 보면요. 와, 진짜 훨씬 멋있고요. 와. 네, 이게 뭐 눈으로 보면 진짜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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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보이시죠? 예. 네, 태양이 서서히, 예, 이제 구름 속으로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? 땅 속으로, 구름이죠, 구름에. 구름 같은 이제 바닷속으로 싹 들어갑니다. 와, 와, 보고 있으니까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. 진짜 멋있네요. 예. 이게 필터로 보는 색깔이랑 눈으로 보는 색깔은 완전히 다르고요. 예, 눈으로 보면 약간은 그 홍시 아시죠? 홍시. 예, 홍시 색깔 같기도 하고, 그 숯불에 달궈진, 그 우리 고기 먹을 때, 예, 고기 먹을 때 숯불에 달궈진 <laughs> 숯 색깔 같기도 하고, 아, 그 뭐라고 표현하기, 네, 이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. 예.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, 진짜 오묘하고, 그냥 딱 그냥 태양 색깔이지 뭐. 예. 근데 아시겠지만 낮에, 뭐 아침에는 살짝 볼 수 있고, 낮에는 당연히 눈부시니까 아예 볼 수가 없고요. 네, 요 시기에 저녁에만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태양을 눈으로 볼 수 있는, 네, 아주 유일한 시간이죠. 예. 와, 네, 이거 팔이 좀 아파서, 예, 계속 들고 있기 어려울 것 같은데, 예, 너무나 아름다운 석양이라서, 예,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. 네, 이렇게 또 퇴근하는 길에 택배 트럭에서 보니까 또 더더욱 <laughs> 이렇게 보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는데, 네, 신기하죠. 예, 이게 주변 환경을 깨끗하진 않은데 여기가 아직 개발도 안 돼서 하늘에 떠 있는 저 태양만큼은, 예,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와, 이제 들어가네요. 이제 거의 다 들어갔네요. 예. 와우. 네. 진짜 앞으로 한 30초면 들어갈 것 같은데요. 와우. 네. 현실은 이렇게 복잡하고 좀 지저분해 보이고, 네, 좀 정리가 안 돼 보이지만, 네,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항상 하늘을 바라보면서, 네, 가장 아름다운 자연과, 네, 이런 하나님 만드신 완벽한 질서 속에서, 네, 그런 하늘을 사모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. 네, 아, 이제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. 예, 들어갔네요, 이제. 네, 이걸 마무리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너무 멋지네요.